운행하십시오.
정말로 정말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성실하게 열심히 살면 그 복이 나에게만 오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도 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공효진 엄마의 그 사랑의 밥차 이십오 년 선행, 정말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엄마 아래서 자란 딸인 공효진이 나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아니요. 절대 절대 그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부모 된 입장에서 우리의 제 아이들에게 어떤 것들을 물려줄 수, 주고 싶냐라고 했을 때 좀 선한 마음, 남들에게 봉사하고 남들을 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남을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물려줄 수 있다라고 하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먼저 그런 모습을 좀 내보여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거죠. 성실하게 착실하게 무던히 또 무던히 살아가는 것도 필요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제가 속해 있는 회사 조직 안에서 제가 항상 낮은 자세로 공손히 예의 바르게 살아야 될 것이고요. 남들에게 베풀려고 애써야 될 것이고, 또 그런 마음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지내야겠죠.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부지런히 열심히 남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좀 도움이 되려고 마음먹고 지내면 그게 돌아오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그런 생각이 요즘 와서 부쩍 들었습니다. 지금의 경제가 되게 많이 어렵다라고 하고 앞으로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난답니다. 그런 생각이 들면 들수록 뭐 영끌하고 비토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자기 책임 때문에, 자기가 저지른 일 때문에 하청비로 전락하고 힘들게 사는 사람, 뭐 그런 사람들까지 도와줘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긴 합니다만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건 정말로 나락으로 떨어져서 정말 힘겹게 사는 사람에게는 따뜻한 차 한잔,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리석게 한심하게 비투하고 영끌했던 적이 있고 인생을 헛살았던 적이 많습니다. 부끄럽죠? 이제 나이가 조금 더 먹고 난 이후에 철이 조금 들어서 그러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사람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중요한 거죠. 그 이후에 반성하고 그 이후에 좀 다시는 그런 과오를 저지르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참 무자비하고 언제든지 사람들을 집어삼키려고 혈안입니다. 그런 세상에 맞서서 싸우지는 못해도 그런 세상에 이용당하지 않기 위해서, 세상의 그 마수에 걸려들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실하게 착실하게 정도를 바라는 마음을 계속 유지해야겠죠. 그래야 된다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내가 만약에 따뜻한 밥을 먹고 있고 따뜻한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으면 감사해야 되고 고마워해야 되는 거고요. 그걸 정말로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함부로 영끌하고 빚투하고 일확천금을 노린다고요? 그러지 마십시오. 그랬다가 나중에 큰 대가를 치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오직 성실하게 자기 땀으로 자기의 노력으로 이뤄나갈 생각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뭐 물론 그렇게 살면 까마득하죠. 손에 안 잡히는 것 같고 그러면 나보고 어떻게 살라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멀리 내다보고 살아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쉽게 너무 금방금방 뭔가를 이룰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살아가면서 누가 뭐라고 해도 천천히 또 천천히 내다보면서 움직이는 게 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안전하게 살아가자고요. 성실하게 착실하게. 누가 뭐라 해도 그런 것들이 더욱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어렵죠. 막막하죠. 그렇기 때문에 더 신중해야 되고 더 사려 깊게 살아야 되고 더 겸손하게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안전해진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도 지난 시간 참 부끄럽고 참 서글펐고 참 앞이 안 보이고 깜깜했습니다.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뭐 지금 그 어둡고 깜깜하고 힘들었던 그 과정을 약간은 좀 이렇게 헤쳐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살아야죠. 성실하게 착실하게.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우리는 인생이, 우리의 삶이 더 힘들고 더 막막하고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나은 자세로 좀 더 신중하게 조심하며 지내는 걸 궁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안전해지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산다라는 게 참 막막합니다. 어렵고요. 힘들고요. 그럴수록 좀 더 정신을 추스려야죠. 그냥 되는 게 어딨냐라는 겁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며 살자고요. 궁리하자고요. 그러면 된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가보자고요. 해보자고요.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며 안전하게 살아갑시다. 그래 보자고요. 잘 되지 않겠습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두고 봐야겠죠. 그렇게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음 굳게 먹고 움직여야죠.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부지런히 또 부지런히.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잘 살아야 될 텐데 아이들 학원비도 계속 올라가고 생활비가 점점 많이 드는데 어떻게 살지? 뭐 먹고 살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걱정은 저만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있는 무수히 많은 소시민들은 다 하는 걱정이고 생각일 겁니다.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저도 그러하고요. 정신을 차려야죠. 마음을 좀 굳게 먹어야죠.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뻔하고 당연한 것 같지만 나름 다들 고군분투하고 열심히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라도 너무 절박해하고 너무 너무 이게 올인할 생각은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씩 여유도 찾고 뒤도 돌아보고 좀 안전하게 좀 뭡니까? 천천히 차근차근 해낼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조급해하지 말자. 서두르지 말자. 그런 마음들이 우리의 인생을 여지없이 무너뜨린다. 그렇기 때문에 좀 경계하자. 좀 더 나은 자세로 지내자. 조심 또 조심하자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조심해서 사는 걸로 과한 건 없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너는 조심성이 과하냐? 왜 그렇게 겁이 많냐? 뭐가 그렇게 결단력이 부족하냐? 이런 얘기 들어도 괜찮습니다. 이 험한 세상에 시원시원하게 결정하고 나를 따르라 돌격 앞으로 이러면 어떻게 된다? 맨 앞에서 총 맞아 죽습니다. 좀 비겁하게 생각될 수도 있지만 한번 총 맞으면 끝입니다. 이 정글 같은 세상에서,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총 안 맞고 내 몸 안전하게 보존하고 가족들 위해서 살아가려면, 대한민국의 가장으로 살아가려면 정말 정말 신중하고 조심하고 또 나의 자세로 살아가야 됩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삐끗하면 그냥 절벽 아래로 추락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조심 또 조심하면서 신중하게 살 궁리를
약 칠백 미터 앞에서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꼭 해야 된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잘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명심하며 살아가 보자고요. 이상입니다.